네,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오늘 영상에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자, 삼성중공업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이 주가 방향 오늘 깔끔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표시 한 번씩만 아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이제 조선업 관련한 종목이죠. 이제 국내 이 조선업체들은요, 어, 세계적인 이 수준의 기술력과 생산력 그리고 경영 능력 등을 이제 보유를 했습니다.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는 제가 좀 뒤에서 이제 말씀드릴 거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를 좀 볼 텐데요. 일단은 이 삼성중공업 저는 앞으로 이 주가 방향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는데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좀 풀이를 해봤습니다. 먼저 월봉 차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종목이요. 어, 주가 전망에서 현재 가격의 위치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비싼 가격은 아닌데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의 고점까지 현재 상승한 이 시점으로 지속적인 이 상승을 한다면 지금 만 팔천 원, 이제 곧 만 팔천이백 원대 가겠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목표가는 제가 뒤에서 잠시 이제 뒤에 말씀 좀 드릴 건데, 아, 지금 이 만 팔천이백 원대 이때도 중요한 이제 가격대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지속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중요한 이 지지 라인과 돌파 가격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전에는 만 삼천 원대였고 이제는 만 팔천이백 원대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 팔천이백 원대를 이제 뚫고 간다면 충분히 삼만 원 중반대까지도 상승이 나와줄 만한 그런 종목이에요. 주봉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봤을 때 현재 이 낮아진 고점이 약간씩 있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고점이 높았다가 낮아졌다가 높았다 낮아졌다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중요 지지 라인이 만 삼천 원대 있었고 그 이후에 지금 만 팔천 원대를 이제 앞두고 있어요. 크게 봤을 때는. 그래서 현재 이제 고점이 약간 낮아지는 그런 추세였다가 다시금 이렇게, 어, 올라와, 올라온 그런 상황인 거죠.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좀 보자면 지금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려고 했는데 지금 계속해서 방어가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계속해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높아지고 이런 이제 패턴이 완성이 됐었다면 현재는 이 고점을 다시 올리는 이 갭을 뚫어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일봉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주가 전망 연속된 이 상승을 위해서는요, 중요한 가격이 지지보다는 또 돌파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현재 시점에서 돌파가 나와주고 있다.
특히나 이 만 팔천이백 원대 이렇게 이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완전히 이 삼만 원대까지도 갈 만한, 어, 중요 구간이고요. 최근 저점이 낮아지면서 약간 이탈된 가격이 있었는데 그걸 다시 돌파해줬기 때문에 현재 만 칠천 원대로 올라올 수 있었고, 어, 갭으로 지금 하락된 가격을 회복하는 시기이기도 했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격 라인을 봤을 때 지금 상승 앞에서 가, 이 작은 돌파 라인 여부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저는 그게 이제 만 팔천 원대로 보고 있고 이거에 이게 이제 곧 이제 올라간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만 원대 그 이상도 뚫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떻게 보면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계속해서 지금 이 이제 매도 라인을 잘 지금 이제 이 강력한 상승 흐름을 잘 유지한 덕분에 어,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도 한데요. 즉 이거는 단순한 이제 종목이 아니라 특수한 세력성 이제 패턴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여러분들 이런 세력 패턴을 읽으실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제 변수적인 이제 부분들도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종목이 이제 만 팔천 원대 이때 어떻게 변수를 잡고 가느냐, 이게 중요한 이제 종목인데요. 이 변수 잡기 이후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삼만 원 중반까지도 충분히 뚫을 만한 종목이고요. 그래서 목표가 말씀드리자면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말씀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과 삼만 육천 원 이렇게 삼만 원 중반대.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개미털기가 다 끝났고 이제 다 이제는 이제 다음 이 매집이 또 시작이 됐고, 어, 대폭등 이 다음 주 보고 있습니다. 이 찐상승의 이 마지막 상승 다음 주 보고 있고요. 어마무시한 이 대폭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거든요. 왜냐하면 이 삼성중공업은 지금 세력성 이슈를 가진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세력이 이슈를 터뜨리고 단번에 만 팔천 원 그리고 삼만 원대 이렇게 뚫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이 세력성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수익이 잘리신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이 수익이 잘려더라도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 사실 모든 걸 계산하에 제 수식지표 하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이제 이 세력성 이슈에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어서 말씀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티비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피아이엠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피아이엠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 이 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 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피아이엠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십육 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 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츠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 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요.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뜨느냐 두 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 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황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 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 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오 분, 투자하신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 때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삼백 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 이 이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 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처럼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이십오 퍼센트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티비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어, 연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오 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오 분은 보셨으니까 오 분에서 삼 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삼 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 원. 이 만 원이요, 여러분들 십만 원, 백만 원, 또 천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삼 초, 이 삼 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세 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세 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성중공업 이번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니고요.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에요. 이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에 다시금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됐고요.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보입니다. 현재 세력 유입 또는 실질적 수급 집중이 발생했다라는 신호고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더 크게 올려서 먹겠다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이런 세력의 움직임 아실 수 없고요. 멀리 숨어있는 변수 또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이때 우리가요, 변수 잡으면서 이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티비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이 이제 삼성중공업 팔 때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드릴 거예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혹시 여러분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 삼 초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아래 좋아요 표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저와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방법 간단하죠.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단기 고점 목표가 만 팔천이백 원대 말씀드렸고 이제 곧 삼만 사천 원대까지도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만 오천 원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주가 전망에서 지금 중요한 부분이 엘엔지입니다. 엘엔지 작업. 그리고 엘엔지 작업과 그리고 이제 해외 조선소 협력 이런 것들이 호재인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어, 여기다 또 실적에 대한 개선 이슈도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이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뉴스입니다. 뉴스. 그래서 지금 이 뉴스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이 가격 변동이 나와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세력이 주가를 올릴 때, 어, 초입에서 이렇게 뉴스를 띄우고 올립니다. 그러면서 다시 털고 나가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고스란히 이 예측을 하지 못한다면 고스란히 당해버리겠죠. 그래서 제가 이 삼성중공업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이 삼성중공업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제 정보랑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아온 거고요. 그래서 정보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지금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았는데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이 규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상당히 지금 기회가 좋고요. 거기다가 지금 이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 개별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 이것도. 그래서 이 개별 이슈로 다시금 이 삼성중공업은 크게 들어 일으킬 거예요. 그래서 이 수익에서 우리가 다시 수익을 낼 수 있다 보니까, 이 상승에서 우리가 다시 수익을 낼 수 있다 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혹시라도 수익이 잘리신 분들은 제 얘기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다시는 세력들에게 속으시면 안 돼요. 주가를 올릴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주가 혼자 올려버리고 개미들에게 이렇게 털어버리는 물량 넘긴 작전 진행하죠. 본격적으로 이 세력들이 주가를 언제 올리냐, 이 터트린 기사를 언제 내냐, 이거에 대한 이, 이걸 미리 안다면 우리가 같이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그리고 세력이 언제 매도하느냐 안다면 미리 예측할 수 있다면 이거를 같이 털리지 않고 나와, 나와서 수익을 최대치로 확보할 수 있겠죠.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차트를 풀고요. 여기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삼성중공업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 요걸 같이 적용하니까 이 수익 구간이 교차점인 교차하듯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지금 공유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뉴스 중요하다라고 하니까 앞에 뭐 엘엔지니 뭐니 이런 뉴스들 다시 돌아보실 수 있는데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뉴스들은요 다 반영돼서 효력이 없어요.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새로 나올 새 이슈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이 이슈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금 들어 일으킨다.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삼성중공업 관계자에게 받아왔고요.
제 세력 지수를 같이 토탈해서 총체적으로 전략을 보니 이 타점이 교차점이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함께 삼성중공업 여러분들이 가장 비싸게 파실 수 있는 타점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사라 마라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오면 후회하실까봐 제가 받자마자 그리고 타점 잡자마자 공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어, 피같이 번 돈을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 세력들에게 털리는 게 너무 이 안타깝기도 해서요. 제가 진심으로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네 싶으시면 영상 챙겨봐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에게 늘 이제 문자를 받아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한번 정보 받아보시고 검증해보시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도록 하세요. 제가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지만 초, 초반에는 유튜브에 그냥 올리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걸 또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제는 너무 허무해서 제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 정보 싹 다 공유해드릴 거고 바로 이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그래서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오늘 좀 영상을 좀 두서없이 말했어요. 왜냐면 정보 받자마자 급하게 이제 좀 이 타점도 잡고 바로 말씀드리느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수식을 걸어서 만든 이 세력선과 화살표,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만든 세력 시나리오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이 삼성중공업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앞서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종목을 매일마다 선정해서 수익을 또 내셔야겠죠. 그 종목 또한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에게 함께 선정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요점 정리하자면 삼성중공업 만 팔천이백 원대 이제 곧 간다라고 보고요. 거기에 넘어서서 삼만 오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오를 만한 종목이다. 그래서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이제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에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삼만 오천 원대 목표로 수익을 내야 되는 삼성중공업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수익 내시길 바라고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티비 채널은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천 분이 훌쩍 넘게 빠르게 구독해 주셨어요. 이제 이천 분 다 돼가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구독 이제 눌러주시면 이천 분 안에 속하시는 겁니다. 바로 눌러주셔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최대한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